제가 원래 들어가려고 했는데 제가 뭘 하나 까먹은 게 있어요. 대단히 중요한 거. 일단 잠시만, 필요해야 되나? 필요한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말해드릴게요. 바로 메테오 두 번째 단계인데 제가 너무 빨리 내려왔습니다. 생각을 안 하면서 내려왔네요. 이 점 일단 죄송하고요. 일단 뭐라 해야 되나, 메테오 2도 센 기술이에요. 그러니까 얻고 싶은 분들은 얻어주신데 여기 마스터 크로노스를 죽여야 돼요. 그래서 마스터 크로노스는 여기서 죽이는 게 낫습니다. 장난감 공장 4층 5에서 여기 두 개 보이시는 게 있죠? 여기서 그냥 이렇게 메테오 날려주세요. 두 마리밖에 없는데 그래도 메테오가 제일 편하니까 얘네 죽이면 2단계가 나올 거예요. 그리고 여기 들어왔다가 다시 나오고 호걸대랑 똑같이 반복하면 돼요. 메테오가 잘못했다. <laughs> 이렇게 빨리 가다 떨어지면 안 되고요. 점프. 그 다음에 여기서 메테오 쓰시면 돼요. 저거 여기 쟤가 죽었는데 확인하려면 어떻게 하냐면요, 여기서 점프하신 다음에 이렇게 보시면 돼요. 스킬 북이 떨어졌는지. 그리고 스킬 북은 조금 돈보다 나중에 없어지니까 급하게 가셔야 하긴 할 건데 많이 급하게는 안 가셔도 돼요. 아, 쟤 안 죽어버렸네. 내려와. 내려오라고. 됐다. 이렇게 레벨 40이 되었으니까 새로운 장비들 끼고요. 42짜리고 얘도 42짜리고 블루마린 끼고, 그 다음에 스킬이 하나 레벨 40짜리인 걸로 알고 있었는데, Summon Dragon 3이네요. Summon Dragon 3은 이제 용이 뿔 3개 가지고 <laughs> 검은 용이 나오네요. 한번 보여드리려고 써봤습니다. 그리고 메테오 2 얻어야 되니까 메테오 2 얻으러 갈게요. 마나 쉴드가 없어져 버렸네, 그 사이에. 일단 얘는 안 나왔고, 그럼 제가 또 뭐야 될까, 메테오 2 나올 때까지 반복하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메테오를 얻긴 얻었는데요, 그 비디오를 못 찍었네요. 얻는 모습을. 왜냐면 뭐라 해야 될까, 제가 메테오를 <laughs> 쓰긴 썼는데 1로 써서 마스터 크로노스를 죽였거든요. 근데 마스터 크로노스가 제 위에 있어가지고 몬스터북이, 아, 몬스터북이 아니라 스킬 북이 저에게로 떨어져가지고 녹화하기 전에 바로 먹어버렸어요, 제가. 그래서 하여튼간에 일단 몬스터 카드를 보여드릴게요.
이게 마스터 크로노스에게 나오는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저기 마스터 크로노스 죽이면서 카드를 얻었는데 메테오 2단계 보이시죠? 왼쪽 밑에 파란색 책. 그래서 얘네한테 메테오 2가 나오고요. 전 메테오 2를 얻었으니까 착용하겠습니다. 레벨 40짜리네요. 그럼 이렇게 메테오 2를 얻어주셨으면 여기서 할 거 없으니까 그냥 가주세요. 이렇게 힘들게 메테오 2단계를 얻었습니다. 좀 저도 많이 죽였어요. 한 10번 왔다 갔다 했나? 하지만 메테오는 센 기술이니까 1대도 엄청 세요, 메테오가. 그래서 2도 얻으시는 걸 시간이 있으시다면 추천드리고요. 만약에 안 얻고 싶으시다면 나중에 챕터 10 파풀라투스 싸우기 거의 직전에 메테오를 드랍하는 몬스터들이 있어요. 걔네 죽이시면 됩니다. 근데 걔네들 죽이는데도 노가다가 필요해요, 역시. 그러면 저는 빨리 시간의 통로로 가야죠. 여기서 점프하고 저장부터 하고 할게요. 저는 일단 메테오2 힘들게 얻었으니까 메테오2 <clears throat> 저장하고요. 마나실드 키고 이제 얘네 유령들 때려야 되죠? 여기에 자꾸 목이 막히네. 자꾸 목이 지금 침 때문에 막히는데 이제 다시 괜찮아졌어요. 큰 소리 <laughs> 아무래도 제가 너무 소리를 크게 냈나봐요. 쟤네 피하시고 긁으면 맹독에 걸립니다. 여기 소울테니가 긁으면 데스테니인가? 아니, 데스테니일 거예요. 다음에 마스터 데스테니 죽여버리고 <clears throat> 잠시만요. 제가 이름을 불확실해가지고 한번 체크하러 가볼게요. 소울테니하고 데스테니가 있는데 소울테니네요. 그럼 소울테니라고 부르고요. 여기 보석이 없고 이젠 여기에 보석이 있죠. 저기 오른쪽에 있는데 얘 죽여버리고 그다음에 여기는 그냥 대시해서 내려갑니다. 그럼 보물상자가 나오죠. 포션밖에 안 주네요. 안타깝게. 그러면 다시 올라가신 다음에 포털로 가야 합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서부터 데스테니가 나오죠? 네, 저 몬스터. 아, 양쪽에서 오네. 그러면 떨어져 주시고요. 오른쪽, 아, 풍선 두 개 있었어. 오른쪽 위에는 이제 그 보물상자가 많이 있는 방이 나와요. 근데 거기는 아이템 같은 건 안 주고요. 포션만 많이 주기 때문에 전 안 갈게요. 포션은 만땅으로 샀으니까. 저 밑에 있는 애들을 이제 가가지고, 잠시만요. Meteor 2를 쓸 거거든요. 근데 지금 mana가 없어서 mana 회복하고 여기서 Meteor 2를 날리죠. 얘네 다 죽어버리게. 됐다. 다 안 죽었네. 한 마리 살았어요. 아, mana 없구나. Meditation? 아, meditation 쓸 mana도 없어요. 하여튼간에 지금 여기서 떠나야죠. 빨리 파플라투스를 죽이러. 아, 이제 pirate이 나옵니다. 얘네들도 모아가지고 meteor로 죽여버릴까? 세 마리 다 맞아라 제발. 아우, 맞았다. 다행이다. 됐어요. 미안. <laughs> 쟤도 저기 한 마리 더 죽은 것 같은데 밑에, 밑에가 아니라 왼쪽에서 죽었네요. 돈 떨어진 거 보니까 됐다. 피했다. 풍선 오네. 됐다. 레이저는 일단 밑에 있으니까 전 안 맞았고요. 두 명 있어. 안돼. Meteor를 써야 돼, 여기선. 됐다. 저 왼쪽에 있는 애도 죽어버렸네요. 저기 또 있어. 경험치, 경험치? 경험치, 아, mana가 없구나. mana 채우고요. 때리지마! 됐다. 일단 mana가 있어야 meditation을 쓰죠. 그리고 저는 왼쪽 길로 내려갈게요. 궁수 때 똑같이. 이제 버려. 얘는 어떻게 죽이지? 아, 그냥 에너지 볼트 쓰면 많이 다네요. <laughs> 저 피 많은 버푼. Mana shield가 없었네. 원래 버푼이 물리 공격한테 강한가봐요. 그래가지고 전사 때 공격하면 많이 안 달았던 것 같았는데, 빨리 텔레포트.
네, 쟤도 죽여버리고. 근데 쟤네 방금 죽인 애들 있죠? 쟤네 죽이면 완드를 떨어뜨리는 걸로 알고 있는데, 잠시만요. 레벨 42가 됐으니까 새로운 장비들 장착하고, 이어링은 크리스탈 이어링 말고 마법 공격 올려주는 거 끼기 없네요. 그러면 잠시만요. 제가 아까 그 죽인 몬스터 보여드릴 건데, 쟤한테서 dragon wand인가 뭐 그게 나와요. Dragon staff인가? 네, dragon staff네요. 저게 이제 뭐라 해야 될까, 레벨 50짜리였던 거 47짜리 스태프인데, 한번 밑에 내려가지고 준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 안 줄 수도 있지만 안 주네요. 덕분 죽이고 위에 움직이는 사다리 타고 다음 맵으로 이동할게요. 시계탑 6으로. 네, 잠시만요. 저기 대시하고 점프. 됐다. 대시 점프하고 사다리 잡으셔도 돼요. 사다리가 닿으면, 저기 그 바이킹 업그레이드 된 게 나오는데, 쟤 이름을 또 까먹었어요. <laughs> 뭐였지 이름이? 이름이 생각 안 나요. 필요 없고. 또 먹고 됐다. 풍선 부수고. 맞았네. 얘도 끌어와서 메테오 쓰자! 나. 왜 쟤네 안 맞아? 아, 맞구나. 아, 한 마리가 피해버렸네요. 피 없어. 죽을 뻔했어요, 잘못하면. 다음에 마나 엘릭서 2개 먹고 500 채워주는 거. 죽어라. 다음에, 저기 오른쪽 포탈로 가야 되네요. 저기 또 있어? 메테오 쓰면 풍선에 안 막지롱. 기 모아서 써야 되는데 기 안 모으고 쓰니까 몇 마리가 남네요. 안 죽는 애들. 그리고 이제 여기가 마지막 맵이죠. 여기 지나가면 파플라투스에게 갈 수 있습니다. 결국엔 레벨 42가 되었네요. 44 될 것 같은데 파풀라투스 기억도 이제 깨야 되니까. 다음에 meditation.
하나 채웠고, 버픈 뒤로 때리고, 버픈 뒤로 가서 때리고요. 뒤에 들어가야 이제 데미지가 더 나오니까. 계속 스턴 걸리네. 무시하고, 여기서 meteor 써야지. 몬스터 많으니까. 위에도 있고 밑에도 있고 오른쪽에도 있고 별곳에 다 있어요. 그래서 제가 meteor 쓴 거예요. 너도 죽어라. 아, 저기 보석도 있었네. 보석엔 뭐가 포션밖에 없겠지? 그렇네요. 그런데 엘릭서 얻긴 얻었는데 기 모아서 때리자. 그 다음에 여기서도 meteor. 밑에 몬스터들이 있으니까. 아, 근데 제가 기를 안 모아서 써서 아, 다 죽었구나. 그래도 걱정하고 있었는데. 자, 얘네들도 죽였고요. 레벨 43. 그 다음에 몬스터 많이 나오는 곳. 여기. Mana shield, mana shield. 그 다음에 meteor. 이렇게 레벨 올리시면 돼요. 마법사는 뭐 별건 없고요. 나중에 meteor 3 얻으시면 이게 쉽습니다. 애들이 빨리 죽어가지고 meteor 3 있으면 기 안 모아도 돼요. 어쨌든 이렇게 여기 시계탑 근원까지 내려왔습니다. 저기 들어가야 파풀라투스의 기억 속으로 들어가죠. 잠시만요. 저장하고요. 제가 파풀라투스의 기억 속으로 그럼 들어가겠습니다. 기억 속이 아니라 아직 그 시계탑 안으로.